안녕하세요, 똑손입니다. 국내산 랜덤 활쭈꾸미 알배기 50% 랜덤입니다. 금요일 초특가입니다. 지금 쭈꾸미 철이라서 지금 쭈꾸미 가격이 너무 좋거든요. 지금 쭈꾸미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럴 때 주문하셔야 됩니다. 자, 1kg 8마리에서 14마리로 사이즈 좋고요. 국내산 서해 겁니다. 2시 30분에 마감합니다. 묶음은 8kg까지 가능하고요. 자, 수입산은 완전 알배기 쭈꾸미도 있어요. 그러니까 알배기만 하실 것 같으면 수입산 하셔야 되고, 지금 국내산 거는 알배기 랜덤입니다. 그리고 주문하실 때 저한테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쭈꾸미 좋아하시는 분들 얼른 주문해 주시고요. 자, 2시 30분 전에 주문하시면 내일 받아서 맛나게 드실 수 있어요. 빙장 포장해서 신선하게 보내드립니다. 죽은 채로 도착한 쭈꾸미가 있을 수 있는데 세척 후에 드셔도 돼요. 선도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. 통통하고 내장까지도 먹을 수 있는 쭈꾸미고요. 최상급 쭈꾸미만을 어렵게 선별해서 보내드립니다. 마리당 100g 내외 정도 됩니다.